코딱지 맛을 못 찾았어요. 코딱지 맛 그래도 뭔가 짭조름하니 맛있을 것 같은데. 뭔가 짭조름하니 맛있을 것 같은데.
Petrificus Totalis.
꼬미언니와 씽씽씽. 싱싱 친구들 안녕. 싱시리 싱싱 싱싱 노래하는 꼬미언니예요. 익스펙토 패트로눔.
Petrificus Totalis.
꼬미 언니가 오늘은 마법 학교에서만 파는 간식을 준비했어요. 바로 Harry Poter가 다니는 마법 학교 호그와트에 가서 야!
Turn this stupid fat rat yellow.
<laughs> 해리포터 젤리를 사왔습니다. 야! 여러분들 이 젤리 아세요? 이 젤리가 진짜 진짜 특이한 맛들이 있는 젤리예요. 마법사 친구들이 먹는 젤리여서 그런지 별의 별 맛이 다 있어요. 꼬미언니가 듣기로는 막 코딱지 맛, 귀지 맛 막 이런 맛이 있다고 하는데 꼬미 언니와 한번 어떤 맛들이 있는지 먹어보러 갈까요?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포장지를 뜯고 포장지 모양부터가 벌써 심상치 않아요. 이 안에 오, 되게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젤리가. 여러분 이거 봐요. 꽤 많은 양의 젤리가 들어있네요. 오, 되게 많다. 색깔별로 알록달록. 그리고 여기 보니까 맛들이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네요. 코딱지 맛, 코딱지 맛, 바나나 맛, 지렁이 맛. 지렁이는 안 먹어봤는데 어떻게 지렁이 맛이 있지? 지렁이 맛, 블루베리 맛, 소세지 맛, 레몬 맛. 레몬 맛은 맛있을 것 같네요. 그 귀지 맛, 청사과 맛, 마시멜로, 계피, 솜사탕, 풀맛. 이거 초록색깔 풀맛이래요. 풀? 후추. 이거 후추 맛이고, 아, 이거 진짜 무슨 맛인지 알아요? 이거 구토 맛이래요. 구토. 오바이트. 으, 이거. 그 옆에 거는 썩은 계란 맛. 그 다음에 요 갈색은 흙맛, 과일맛. 그 다음에 요거는 비누 맛. 그 다음에 요거 수박 맛, 체리 맛. 이렇게 적혀있네요. 와, 진짜 다양한 젤리들이 있는데 하, 지금 딱 보니까 코딱지, 지렁이, 귀지, 풀맛, 구토맛, 썩은 계란맛, 아, 이런 거 있는데 먹을 수 있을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처음이니까 우리 맛있는 맛을 먹어보도록 해요. 음, 레몬이다! 음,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는데 레몬 맛은? 음, 음, 그 Harry Poter 딱 일 편인가 영상에 보면 그 젤리를 먹는데 막 개구리 맛 젤리 이런 것도 있거든요. 다행히 여기에는 개구리 맛 젤리는 없어요. 꼬미 언니가 겁쟁이여가지고 혹시 구토맛 젤리를 먹고 토할까봐 물도 준비했습니다. <laughs> 이번에 무슨 맛 먹어볼까요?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이번에 한번 맛없는 맛에 꼬미 언니가 도전해볼게요. 귀지 맛 먹어볼까요? 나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는데 너무 걱정이다. 이게 귀지 맛이에요. 색깔부터가 좀 귀지스럽죠? 먹어볼게요. 일단 냄새는 모르겠어요.
Oculus Reparo.
무슨 맛이냐면요, 써요. 굉장히 그, 그 우리 물약 탈 때 그 왜 시럽 들어가 있는 물약 있잖아요. 아이들 먹는 물약. 그 맛이랄까요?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썩, 썩 나쁘진 않아요. 라고 하고 물을 마신다. 후추! 후추 맛이에요. 후추. 후추 맛을 먹으면 맵고 기침이 나려나? 후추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슨 맛이냐면 진짜 그 통후추 씹어먹는 맛이에요. 아, 이거 진짜 맛없어. 아, 달라붙었어 이빨에. 진짜 맛없어요. 와, 후추 맛 진짜 맛없어요. 아, 후추 맛 진짜 맛없어. 매워요. 어머, 심지어 매워. 와, 신기하다. 후추 맛이 어떻게 젤리에 후추 맛을 어떻게 넣었을까요? 흙맛, 흙, 흙. 흙맛이에요. 흙맛. 흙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canum Inflammare.
아, 최악이에요, 여러분. 꼬미언니 얼굴 빨개진 거 보여요? 지금 옷 색깔이랑 얼굴 똑같아. 와, 뱉었어요. 미안해요. 이거 진짜 맛없다. 그 약간 운동장 막 뛰다가 촥 넘어져서 흙 먹은 기분이에요. 진짜 흙 먹은 기분. 요게 썩은 계란 맛인 것 같아요. 요게 썩은 계란 맛이고 요게 구토 맛, 오바이트 맛. 휴, 뭘 먼저 <laughs> 먹어야 하나? <laughs> 두려움. 썩은 계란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본 적 한 번도.
Wingardium Leviosa!
와, 이거 진짜 맛없다. 와, 새콤달콤 한 개만 먹을게요. 와, 지나가다가 친구들 하나씩 나눠줘야겠어요. 음. 어. 웬일이야. Harry Potter는 마법사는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봐요. 윙가디움 레비오사.
마지막 하나, 구토 맛이 남았습니다. 아직도 그 썩은 계란 맛에 여운이 가시지 않았지만 진짜 구토만 먹고 구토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꼬미 언니. 미리 휴지와 <laughs> 물을 준비해놨어요. 도전! 빠밤!
Wingardium Leviosa.
응? 아! 아! <laughs> 아! 친구들, 토해본 적 있죠? 그 맛이에요. 이거 이상으로 리액션을 할 수가 없다. 그냥 여러분이 아는, 콧물도 나네? 그냥 여러분이 아는 그 맛입니다. 자, 꼬미언니가 이렇게 그 마법사들만 먹는다는 해리포터 젤리를 먹어봤는데요. 일단 뭐 레몬, 청사과, 솜사탕, 이런 체리, 수박 이런 달달한 젤리들은 진짜 맛있어요. 우리 흔히 먹는 그 젤리빈, 젤리빈 맛이거든요. 근데 흙맛, 후추맛, 뭐야, 귀지맛, 토맛, 썩은 계란맛, 이거 진짜 최악이에요. 꼬미 언니 살면서 이렇게 맛없는 음식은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제 말도 떨리네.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치만 마법사라면 이 정도 젤리는 먹어줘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마법사 젤리에 한번 도전해서 마법사처럼 특이한 맛들을 경험 한번 해보고 도전 한번 해보세요. 그럼 꼬미 언니는 다음에 더 맛있는 간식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